이전 영상에서 보았듯이 대증치료는 산성 노폐물에 붙은 만병의 근원인 자유전자가 차곡차곡 쌓이게 만든다. 이는 자동으로 인체를 산성화시키게 된다. 그리고 인체의 산성화는 만병의 근원이 된다. 즉, 대증 치료를 받고 나면 인체는 자동으로 산성화된다는 뜻이다. 즉, 대증 치료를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인체는 더욱더 산성화된다는 뜻이다. 즉, 병원에 많이 다니면 다닐수록 몸이 낫기는커녕 몸은 더 아파진다는 뜻이다. 즉, 병원에 많이 다니면 다닐수록 몸을 망친다는 뜻이다. 이를 때로는 약의 부작용으로 치부해서 실상을 덮는다. 그래서 인체의 산성화는 만병의 근원이므로 이는 자동으로 또 다른 질병을 부르게 된다. 이는 자동으로 또 다른 처방을 부르게 된다. 이는 돌팔이 약장사들에게는 천국을 선물하고 환자에게는 지옥을 선물한 것도 모자라 피 같은 돈도 강제로 뜯기게 만든다. 이는 자동으로 돈에 환장한 인간들에게는 유혹으로 다가온다. 돈에 환장한 유혹을 현실에서 실현시킨 것이 자칭 최첨단 현대의학의 설계이다. 이제 파렴치한 현대의학을 설계한 작자들의 작태를 살펴보자. 이는 플렉스너 보고서로 알려져 있다. 천구백십 년 카네기 재단에서 발행한 플렉스너 보고서에 대한 대중의 평가를 살펴보면 당시 북미인 미국과 캐나다의 의학교육 실태를 고발하고 현대적인 개혁 방안을 제시한 획기적인 의학교육 개혁 보고서라고 주장하고 있다. 플렉스너 보고서를 보면 플렉스너는 당시 북미 의과대학 대부분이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다고 비판했다. 또한 백오십오 개에 달하는 의과대학 중 대다수가 단순히 학생 등록금으로 운영되는 상업학교에 불과하다고 비판했다. 또한 강의가 세균학이나 생리학 등등 최신 과학적 발견을 반영하지 못하고 실험실 및 연구시설이 거의 전무하다고 비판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세균학이다. 또한 학생들이 부속 병원이나 시설에서 실제 환자를 대면하고 실습하는 임상교육이 부족하거나 형식적이었다고 비판했다. 플렉스너 보고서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명확하고 급진적인 개혁 방안을 제시한다. 모든 의과대학은 대학교의 일원이 되어야 한다. 의학교육을 상업적 목적에서 벗어나 공공서비스와 연구를 중심으로 하는 학문 분야로 전환할 것을 요구했다. 또한 기초과학인 해부학, 생화학, 생리학 등등의 교육을 의학교육의 전반부인 첫 이 년에 집중적으로 배치해야 하며 이를 위해 충분한 실험실 시설과 전임 연구 교수진을 확보할 것을 요구했다. 또한 의과대학은 교육병원을 필수적으로 보유해야 한다고 요구했다. 학생들은 임상실습 기간 동안 환자를 직접 관찰하고 진단 및 치료 계획에 참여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또한 의과대학에 입학하려면 최소 이 년 이상의 대학 교육을 미리 이수하고 기초과학 지식을 갖추도록 요구했다. 또한 질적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는 대다수의 상업적인 학교는 폐쇄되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실제로 플렉스너 보고서 발표 후에 수많은 학교가 문을 닫았다. 즉 플렉스너 보고서 발표 후에 천구백십 년에 백오십오 개에 달했던 의과대학은 천구백삼십 년대까지 육십에서 칠십 개 수준으로 줄어들었다. 또한 존스 홉킨스 모델을 표준으로 정해서 이 년의 기초과학에 추가로 이 년의 임상실습으로 구성된 교육 모델이 북미 의학 교육의 표준으로 확립되었다. 이런 결과로 의사가 과학적인 연구자이자 실용적인 임상의가 되어야 한다는 원칙이 확립되었고, 이는 현대 서양 의학 시스템의 근간을 이루게 되었다. 또한 학교 수 축소 및 재정 강화를 위해서 기준 미달 학교를 폐쇄하고 남은 학교는 카네기 재단이나 록펠러 재단 등 자선단체의 지원을 받아 재정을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는 천민자본주의자들이 돈줄을 내세워서 의료계를 휘어잡기 위한 전략이었다. 여기서 핵심은 존스 홉킨스 모델의 표준화이다. 그래서 플렉스너 보고서 이후에 이러한 존스 홉킨스 모델은 미국 의학 교육의 골드 스탠더드가 되었고 현재까지도 전 세계 의학 교육의 기본 틀로 남아있다. 이는 미국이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세계를 주무르면서 각국의 전통의학을 짓밟는 초석으로 이용된다. 그래서 이때 미국이 점령한 일본에서는 일본 전통의학이 철저히 짓밟히고 만다. 그래서 일본은 지금도 전통의학이 없다시피 한다. 이는 유럽도 마찬가지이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 미국이 마샬 플랜을 만들어서 유럽을 점령하면서 유럽의 의학이 근원의학에서 대증의학으로 완벽하게 바뀌게 된다. 존스 홉킨스 모델에서 눈여겨봐야 할 부분이 또 있다. 해부학, 생리학, 생화학, 약리학, 미생물학 등등 실험실 기반의 과학교육을 하는데 이때 핵심이 되는 이론이 바로 모든 병의 원인은 세균이라는 세균론이다. 즉 해부학, 생리학, 생화학, 약리학, 미생물학 등등 실험실 기반의 과학교육의 핵심이 세균론이라는 뜻이다. 즉 이때 세균론이라는 대증치료 의학 기반을 혼란을 틈타서 개혁이라는 명분으로 몰래 도입한 것이다. 즉 플렉스너 일당들은 대증치료에서 돈 냄새를 맡은 것이다. 이때부터 환자는 존엄한 인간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의 수익 모델이 되고 만다. 이는 천민자본주의의 표상이다.
여기서 또 주목해야 할 부분은 돈에 환장한 천민자본주의의 표상인 카네기 재단이나 록펠러 재단의 지원이다. 이들은 어떤 경우에도 돈이 눈에 보이지 않으면 절대로 움직이지 않는 족속들이다. 자본주의를 피로 물들인 카네기가 세운 카네기 재단이 플렉스너 보고서를 만들 때 주도한 점을 잘 볼 필요가 있다. 이는 자동으로 플렉스너 보고서 이전 의료는 근원 치료가 근본이었다는 사실을 말해준다. 이때까지는 개구리 뒷다리 실험으로 유명한 갈바니의 전자생리학이 근원 치료를 주도하고 있었다. 그래서 돈에 환장한 이들은 근원의학의 갈바니즘을 증오하게 된다. 덕분에 플렉스너 보고서 이후에 근원 치료를 내세우는 갈바니즘은 자동으로 불법으로 법제화되다시피 한다. 또한 당시 북미에서는 당시 유럽에서 발전하던 최신 기초과학인 세균학과 생리학 등등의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 말은 당시 북미에서는 여전히 세균이 병의 근원이 아니라 체액이 병의 근원이어서 체액을 다스리는 근원 치료가 치료의 근본이었다는 사실을 말해준다. 그래서 플렉스너 보고서 이후에 병의 근원이 세균이라는 주장을 주류로 만들기 위해서 이들은 별의별 짓을 다하게 된다. 이때는 폭력을 동원해서 병원을 부수기까지 한다. 당시에 이들은 세균론을 주류로 만들기 위해서 이만큼 폭력적인 천민자본주의 작태를 보여주었다. 그래서 플렉스너 보고서는 사실상 유럽에서 실패한 파스퇴르의 세균론을 미국에 도입하기 위한 술수에 불과했다. 이제 이들은 또 다른 대증치료 기법을 도입하는데 이게 백신이다. 백신은 세균을 죽이는 도구이니까 백신 또한 전형적인 대증치료 기법이다. 그래서 세균론이 등장하면 자동으로 백신이 등장하게 된다. 이제 백신 접종을 법으로 규정하기에 이른다. 백신은 많은 사건을 일으키기로 유명했다. 백신 사건 중에서 대형인 두 가지만 살펴보자. 하나는 천구백일 년 세인트루이스 디프테리아 항독소 오염 사고이다. 이는 디프테리아 항독소를 제조하는 데 사용된 짐이라는 이름의 말이 파상풍에 감염된 상태로 사망했다. 이 말에서 채취한 혈청이 파상풍균에 오염되었는데 당시 안전검사가 미흡하여 이 항독소를 맞은 미주리주 세인트루이스의 어린이 열세 명이 파상풍으로 사망했다. 또 다른 하나는 천구백오십오 년에 일어난 가장 악명 높은 대규모 백신 재앙이다. 현대적인 공중보건 시스템 하에서 발생한 가장 치명적이고 대규모의 백신 사고로서 천구백오십오 년 커터 사건이다. 사고 내용을 보면 천구백오십오 년 소아마비 백신이 미국에서 막 배포되기 시작했을 때 커터 연구소에서 생산된 일부 백신 배치에서 생 소아마비 바이러스가 완전히 비활성화되지 않은 채 어린이들에게 투여되었다.
이때 피해 규모를 보면 이 백신을 맞은 어린이 수천 명이 소아마비에 감염되었으며 사만 명이 근육 쇠약을 겪었고 이백 명 이상이 영구적으로 마비되었으며 열 명이 사망했다. 이들은 결국에 대증치료의 희생자들이다. 근원치료를 핵심 철학으로 삼는 한의학을 포함한 동양의학에서는 근원치료를 하면서 백신과 같은 말조차도 아예 필요가 없게 만든다. 근원치료 철학은 이만큼 무섭다. 그러나 지금 우리 세대는 백신이 아예 종교가 되었다. 대신에 백신이 필요 없는 근원치료는 아예 미신 내지는 주술이 되었다. 그래서 근원치료 철학은 백신과 같은 대증치료 기법으로 돈을 쓸어담는 작자들에게는 거꾸로 악몽이 될 것이다. 이는 자동으로 근원치료 의학을 미신으로 만들도록 유혹하게 된다. 그래서 대증치료가 철학인 자칭 최첨단 현대의학은 시간만 나면 아니면 기회만 되면 교육과 언론을 이용해서 근원치료의학을 미신 내지는 주술로 만들기에 여념이 없다. 이때 언론을 이용하는 돈의 원천은 환자에게 강탈하다시피 한 돈이다. 즉 환자는 자기 발등을 찍도록 만들기 위해서 이들에게 돈을 대준 것이다. 서양에서도 근원치료가 핵심인 갈바니즘이 제대로 자리를 잡았다면 근원의학이 자리를 잡았을 것이고 이어서 환자는 지금처럼 수탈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갈바니즘은 십팔 세기 후반 이탈리아의 의사이자 물리학자인 루이지 갈바니의 실험에서 유래한 현상과 개념을 의미한다. 갈바니즘은 생명체 내부에 동물 전기가 존재한다는 주장을 중심으로 하며 현대 생리학과 전기화학의 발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된다. 갈바니즘은 천칠백팔십 년대 갈바니가 진행한 일련의 실험, 특히 죽은 개구리 다리를 이용한 실험에서 시작되었다. 갈바니는 신경과 근육이 연결된 상태에 해부된 개구리 다리를 노스의 갈고리에 걸어놓고 철난간에 닿게 했을 때 외부에서 전기를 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개구리 다리 근육이 경련 내지는 수축을 일으키는 것을 관찰했다. 갈바니는 이 현상이 단순한 외부 전기가 아니라 근육과 신경 내의 생명현상과 관련된 고유의 전기인 동물 전기가 존재하며 금속이 이 전기를 방출시키는 일종의 도체 역할을 했다고 결론지었다. 이는 볼타의 반론에 부딪히게 된다. 볼타는 개구리 다리의 경련이 근육 자체가 만든 전기가 아니라 두 종류의 금속인 노스의 갈고리 그리고 철난간과 개구리의 체액인 액체가 접촉했을 때 발생한 외부 전기 때문이라고 주장했다. 이때 갈바니는 볼타에 패배하게 된다. 왜 그랬을까? 해답은 이 문제는 양자역학으로 풀어야만 풀리는 문제였기 때문이다. 즉, 이 문제는 양자역학을 기반으로 한 전자생리학으로 풀어야만 하는 문제였다는 뜻이다. 이 문제는 너무 긴 이야기라서 다음 영상으로 미뤄보자.
다음에 나오는 짧은 영상은 지금까지 본 영상의 내용을 에이아이가 요약해서 만든 요약 영상이다.
이전 영상에서 대증치료는 인체를 산성화시켜 만병의 근원이 된다면서 병원에 자주 다닐수록 몸이 악화된다고 언급했어요. 플렉스너 보고서는 천구백십 년에 발표되어 당시 북미 의과대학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의학교육개혁을 요구했어요. 보고서는 기초과학교육을 강조하고 불량 의과대학 폐쇄를 주장해서 천구백삼십 년대까지 많은 학교들이 문을 닫았다고 해요. 결국 존스 홉킨스 모델이 미국 의학교육의 표준으로 자리 잡으면서 전통의학이 대증의학으로 대체된 사례를 들며 일본과 유럽에서의 변화도 언급했어요. 모든 병의 원인은 세균이라는 세균론이 핵심 이론이 되고 실험실 기반의 과학 교육의 중심도 강조된다. 플렉스너 일당은 대증 치료에서 이익을 보려 했고 환자를 수익 모델로 변모시켰다. 카네기와 록펠러 재단 같은 자본가들은 돈이 보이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았고 의학계에서 세균론을 기조로 변화시켰다. 체액을 근원으로 본 의학이 주류로 남아있었지만 세균론은 백신 같은 대증 치료 기법을 도입하면서 주류가 되었다. 역사적으로 백신과 관련된 여러 사고가 있었고 특히 천구백오십오 년 커터 사건은 대규모 백신 재앙으로 유명하다. 동양의학은 근원치료 철학으로 백신이 필요 없다고 주장하지만 현대에선 백신이 종교처럼 여겨지고 근원치료는 미신으로 치부된다. 근원치료는 교육과 언론을 통해 미신으로 전락하고 환자가 강탈당한 돈으로 여기에 자금을 대고 있다. 갈바니즘은 루이지 갈바니의 실험에서 유래하며 생명체 내부에 동물 전기가 존재한다고 주장해서 현대과학에 영향을 미쳤다. 갈바니의 개구리 실험에서 발생한 경련은 볼타의 반론에 부딪히고 이는 결국 양자역학으로 풀어야 할 문제로 여겨진다.
지금까지 말한 내용에 관한 정보는 네이버 카페 디제이오 동양의철학 연구소 사이트를 참고하면 된다. 지금까지 내용이 쓸만했다면 구독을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는 보너스겠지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까요?